심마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수행 잘 하고 계시죠? 어, 오늘은 내 안에 존재하는 관념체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마음이 올라오고, 그러면 그 마음을 우리가 느끼게 되고, 근데 그 마음을 제대로 인식하지 않고 너무 괴로워서 외면하게 되면 우리 몸에 저장이 일어나게 되고, 지속적으로 저장이 일어나면서 무의식에는 커다란 마음의 에너지가 생기게 되죠. 그럴, 그랬을 때 이 거대한 마음의 에너지를 내가 지속적으로 봐주지 않았을 때 이 마음은 나와 하나가 돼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미움의 마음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이 들고 어, 싫어, 너무 괴롭다고 느껴요. 그렇게 되면 현실에서 어떤 미운 마음이 올라오게 되고 미운 상황이 왔을 때 그 마음을 외면하는 거죠. 외면하게 되면 내 내면에는 계속해서 그 미움의 에너지가 쌓이게 되고, 쌓이다 보면 그 에너지가 거대해져서 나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나와 하나가 된다는 건 내가 미움 자체가 돼버린다는 거죠. 내가 미움 자체가 됐을 때에는 미운 마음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도 안 되고 이게 미움인지 아닌지 알지 못하고, 또 어떤 행동을 할 때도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남들이 싫어할 거야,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 남들이 나를 미워하겠지 라는 것 자체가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미움에 대해서 어떤 판단이 흐려지기 때문에 그냥 미움 자체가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그냥 미운 행동을 계속 하게 되고, 그런 모습을 통해서 상대는 어, 저 사람 왜 저렇게 미운 행동을 저렇게 하지? 아, 왜 이렇게 미운 짓을 하지? 하면서 남들에게 미움을 받게 돼버리는 거죠. 하지만 나는 잘 알지 못하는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관념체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지난 시간에 그 무기력의 관념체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렇죠? 내 안에 무기력의 관념체가 세게 저장되어 있는 경우 나는 현실에서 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할 수 없다라고 느끼면서 계속해서 무기력에 빠져버리는 거죠. 이런 경우 내가 마음을 비워낼 때 어, 무기력에 대해서 어, 내가 할 수 없다라는 마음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느끼면서 비워내지만, 그 할 수 없다라는 그 마음이 내가 무기력한 그 마음 자체에 대해서 그 마음이 관념인 걸 인식할 수 없는 거죠.
내가 그 마음이 아 진짜 이상하다, 이 마음은 어, 내 안에 이렇게 계속 할 수 없다라는 마음이 올라오네. 왜 나는 이렇게 무기력에 빠져서 이렇게 괴로움을 느끼지? 아 진짜 이 마음은 이상한 거구나. 이 마음이 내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고 인식해서 비워내야 하는데, 내가 무기력의 관념체가 된 상태에서 어, 그 무기력을 느껴서 막 비워내려고 할 때 나는 간극 자체가 없는 거죠. 무기력이 무기력을 비워내고 있는 거죠. 같은 애인 거죠. 비워내는 애나 비워내는 마음이나 비워내고 있는 나나 같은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력의 관념체가 무기력을 비워내는 거죠. 그럼 비워낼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무기력인데, 내가 무기력인데 무기력이 어떻게 무기력이 이상하다는 걸 알 수 있겠어요? 무기력이 관념인 걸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내가 무기력인데 내 자체가, 행위자인 내 자체가 무기력이기 때문에 이 무기력의 마음이 이상한 걸 알 수 없어요. 내가 무기력이라. 그럴 때 외부에서 나를 바라보면 그건 간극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관찰자를 놓는 거거든요. 실또 예를 들어서요. 수치심의 관념체가 진하게 저장된 분들은요. 그 수치 자체를 제대로 느끼지 못해요. 물론 어, 나는 되게 수치스러운 존재야 라고 인식은 하지만 느끼려고 하면 잘 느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자기를 정말 수치스러운 존재로 만들어버리고 왜곡해버리는 거죠. 수치심이라는 건 어, 인간만이 느낄 수 있는 정말 고유한 마음인데 어, 내 자신이 인간이라고 느끼지를 못하는 마음을 정말 많이 쓰세요. 무기력, 어, 그 수치심의 관념체가 되신 분들은. 그래서 본인을 사람이라고 인식하기보다는 뭔가 벌레나 해충, 동물, 뭐 쓰레기, 뭐 이런 걸로 비유를 해요. 그래서 뭐 제일 많이 제가 들어본 게 바퀴벌레 같다, 어, 송충이 같다, 애벌레 같다, 뭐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고, 어, 쓰레기 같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근데 어떻게 사람이 애벌레이고 바퀴벌레고 뭐 송충이고 쓰레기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내 안에서 그렇게 올라오는 마음은 이상한 마음인 거죠. 맞죠? 그러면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그런 마음일 때 미쳤나 봐. 내가 무슨 여기서 이런 마음이 올라오지, 이게 뭐야? 하면서 그 마음에 대해서 정말 잘못되고 이상한 마음이라는 걸 인식하면서 그걸 비워내겠죠. 근데 수치심의 관념체를 갖고 있는 분들은요, 그 수치심이 그 마음을 일으키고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 수치심의 마음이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 벌레 같다고 느끼는 그 느낌, 쓰레기 같다고 그 느끼는 느낌에 대해서 이상한 걸 몰라요. 아니, 머리로는 이상한 걸 알겠죠. 그쵸? 난 사람인데 그렇게 올라오는 마음이 이상하네 라고 알지만 마음으로는 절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할 때 이상하잖아요. 그 마음이 사람이시잖아요. 사람이잖아요. 그럼 아니래요. 그래서 아니, 사람이시잖아요. 그렇죠? 마음 안에서 그렇게 올라와도 지금 내담, 내담자님은 사, 사람이시잖아요. 이러면은 대부분요, 사람이죠 라고 말하는 분들이 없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닌 것 같아요. 끝까지 아닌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아니면은 말하기 싫은데요? 라고 말해요. 왜냐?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본인의 그 수치의 관념체는 계속해서 본인한테 수치를 줘야 되는 거죠. 자기가 벌레 같아야 되고, 뭐 바퀴벌레 같아야 되고, 송충이 같아야 되고, 쓰레기 같아야지. 그게 수치잖아요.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애벌레가 되고 바퀴벌레가 되고 뭐 파충류가 되고 송충이가 되고 쓰레기가 될 수 있겠어요? 그건 그냥 그 마음의 에너지일 뿐인데도 그 수치의 그 에너지는 그렇게 나를 왜곡되게 느끼게 만들죠. 근데 내가 그런 수치에 대해서 그 마음을 비워내고 싶어도 내가 수치심이라 수치심이 수치를 비워내는 거죠. 수치심의 에고가, 수치심의 관념체가, 수치심의 나가 수치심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수치가 수치를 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 수치심을 제대로 인식해서 비워낼 수가 없어요. 이 수치심이 머리로는 관념이라고 인식할 수 있지만 마음으로는 그 에너지가, 수치의 에너지가 관념이라는 게 인식이 잘 안 되고 이 마음이 내가 아니라는 게 인식이 안 돼요. 왜냐면 나잖아요. 수치의 관념체라는 것, 그 수치심이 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수치심 관념체의 입장에서는 분리가 안 되는 거죠. 분리가 일어나야 그 마음을 인식해서 비워내는데, 관념체가 된 상태에서 그 마음을 인식할 때에는 그 마음을 관념으로 이상한 마음이라는 걸, 왜곡된 마음이라는 걸 인식할 수 자체가 없는 거, 이미 내 자체가 왜곡되어 있는 거죠. 근데 그럴 때 간극이 필요하고, 그래서 외부의 관찰자, 어, 어떻게 보면 카메라를 설치하는 거죠. 관찰자를 통해서 보는 거예요. 나의 행위와 나의 마음이 올라오는 이 마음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인식하는지, 이 수치심의 관념체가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해서, 행위자에 대해서 인식하기 위해서, 간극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관찰자를 만드는 거죠. 외부에서. 외부에서 쳐다보면 그게 이상한 마음이고 느낌인 걸 알게 되는 거거든요. 내가 현실에서 밖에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 그 누군가를 바라볼 때는 그 이상함이 보이거든요. 근데 내가 내 안에 이상한 그 마음이, 그 이상한 마음을 볼 때에는 절대로 알 수 없는 거거든요. 수치심의 관념체가 수치심을 느낄 때 그 수치심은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왜곡된 수치 관념체가 그 수치심의 마음을 느낄 때 그 마음을 이상하다고 느낄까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수치심이고 내가 왜곡된 마음 그 자체예요. 근데 걔가 그런 내가 그 마음을 느낀다고 해서 그 마음이 와, 이 마음 정말 이상하구나, 이 느낌이 이게 관념이구나, 어, 이건 내가 아니구나라고 느낄 수 있을까요? 절대 느낄 수 없어요. 그냥 그건 자, 나 자체고, 그건 나 자체잖아요. 그렇죠? <laughs> 내가 수치의 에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수치심의 관념체 자체를 인식하기 위해서 관찰자를 하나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관찰자를 통해서 이 수치의 관념체, 행위자의 그 모습, 행위자의 마음 상태, 행위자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려고 할 때 나는 알 수 있어요. 간극이 있으니까. 왜냐하면 관찰자를 통해서 나를 바라보니까 그만큼의 간극이 있는 거죠. 간극이 있어야 무조건 분리가 돼야, 분리가 되어 있어야 그 마음을 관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내 안에서 내가 수행을 할 때 어, 뭔가 제대로 계속 안 비워진다면, 그리고 이게 관념이라고 말은 하는데 이게 관념 같지 않고 진짜 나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 혹시 내가 관념차의 마음으로 뭐 미움이, 미움의 마음에 대해서 그렇게 인식한다면 내가 미움의 관념체가 미움을 인식하고 있지는 않은지, 열등감의 관념체가 열등감을 인식하고 있지는 않은지, 혹은 어, 수치심의 관념체가 수치심을 느끼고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어, 외부의 관찰자를 설치해서 한번 나를 인식해 보는 거죠. 분명한 건 수행이라는 건 내가 마음을 비워내지만 그 마음은 나이고 내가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내가 마음을 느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비워내기 시작하지만 그 마음으로 이루어진 나를 알아차려서 그 나를 비워내는 거거든요. 마음을 느껴서 비워내지만 그 마음을 느끼고 있는 나를 비워내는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내 안에 존재하는 여러 나, 수치심의 관념체, 열등감의 관념체, 미움의 관념체, 서러움의 관념체, 여러 관념체를 알아차릴 수 있게 자꾸 외부에서 나를 지켜보기를 통해서 알아차리는 거죠. 여러분, 지켜보기 하면 그게 어떤 걸까 생각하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서 내가 혼자 있을 때와 밖에 나가서 사람들과 같이 있을 때, 사람의 시선이 있을 때 내 행동이 같은가요? 같은 것 같지만 많이 다르실 거예요. 그렇죠? 왜? 사람의 시선이 인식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 혼자 있어도 누군가가 있다. 누군가가 나를 관찰한다. 내가 나를 관찰한다. 라고 인식하시면서 나를 자꾸 인식하는 거죠. 분리된 의식으로. 그럴 때 제대로 된 나를 완전히 인식하게 되죠. 관념체가 마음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관념체가 마음을 느끼고 있는 그 외부에서 보이는 그 나, 관념체의 마음과 그 관념체가 어떻게 마음을 느끼고 있는지를 같이 통으로 인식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그 관념체를 인식할 때 제대로 된 나를 비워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내 안에 존재하는 여러 나에 대해서, 그 행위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